안녕하세요. 진마담의 펀튜브 진마담입니다. 성도 침공전까지 마무리했고요. 정군산 전투 계속 플레이해보겠습니다. 함락 한중 공방전. 기자님 너무 아무래도 이렇게 선물밖에 내주셔. 개요. 그런 말씀 마시오. 다 내 탓이오. 아닙니다. 그럼 저는 이제부터 익주의 한 백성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형님께서 인의로서 이 익주를 잘 다스려 백성들의 생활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한실 부흥을 이루어 그들이 고통당하지 않게. 개호. 저는 이제 더이는 이곳의 주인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한 백성으로 살려면 좀 바쁠 것입니다. 하하하. 비유. 내 주공. 나는 이제 더 이상 네 주공이 아니다. 이제부터 네 주공은 유비님이니 그 전력을 다해 보좌해다오. 알겠습니다. 행님, 그럼 전 이만. 개호. 개호, 걱정 마시오. 내가 이 난세를 끝내고 백성들이 웃으며 살 수 있는 세상을 꼭 만들어 보겠소. 전투로 인해 아직도 혼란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 많이 침착함을 되찾은 것 같아. 주공께서 이 익주도 인의로서 다스리신다면 아마 오래지 않아 백성들 모두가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네, 그럴 거예요. 그나저나 요즘에 어찌 기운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거야? 괜찮아요. 별일 아니에요. 그래. 이런 곳에 있었군. 오빠? 맹기 형님. 마침 마운록도 있었고 이번에 개인적으로 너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어 찾고 있었다. 무엇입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묻도록 하지. 좋은! 내 동생을 어떻게 생각하냐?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오빠! 대체 왜 그래? 물론 넌 가만히 있어. 확실히 남자답게 말해라. 운록이를 좋아하냐? 그거야 오랫동안 같이 다녔고 생사고락을 함께 했으니까 당연히 좋아하죠. 그렇고 말고요. 근데 어째서 운록이는 네가 관심 가지지 않는다는 소리하냐? 너 설마 내 동생을 단순한 놀이개나 심부름꾼 정도로 생각한 건 아니겠지? 그냥 그랬다면 지금 당장! 그건 절대로 아닙니다. 하늘에 맹세하건대 그런 생각으로 운록을 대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만약 그런 적이 있다면 천벌을 받아 온몸을 부서져도 억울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말입니다. 맞아 오빠. 잘못해서는 그런 분이 아니란 말이야. 설마 거기서 남이기 때문에 이런 건 정말 당장 그만둬줘. 정말 날 위한다면 제발 괜한 간섭을 하지 말란 말이야. 하하, 그렇게 정색할 것도 없어. 나도 다 알고 있었으니까. 단지 조운이 너무 한 방향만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살짝 장난 좀 쳐본 것뿐이야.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조운, 확실히 네 실력은 나도 인정해. 근데 신념도 의지도 다 좋은데 그것 때문에 너무 앞만 보는 경향이 있어. 가끔 자신을 뒤에서 지켜봐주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것 정도는 기억을 해야지. 안 그래? 그건 이제라도 알아들었으면 됐어. 근데 말이야, 국수는 언제 먹여줄 거냐? 혹시 이미 속도 위반을 한 건 아니겠지? 으아, 오빠! 사실 불을 이미 했네요. 했어. 했네, 했어. 네? 보셨죠? 했어요.
자, 조조도 이 사실을 알았죠. 유장한 익주를 너무 넘겼다고 하고요. 이대로 손을 쓰지 않는다면 유비놈의 기세가 걷잡을 수 없게 커지겠군. 지금 즉시 놈을 멸해야 되겠다. 사마의가 등장했네요. 왜인가? 아직 군심이 수습되지 않았다. 하지만 이렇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 유비를 경멸시키지 못하면 놈의 기세는 더더욱 거대해질 것이다. 지금이 아니면 더는 기회가 없게 된다. 하지만 나는 이미 출정하기로 결정했으니 더는 아무 말 마라. 출진하라. 유비놈을 쓰러뜨리는 것이다. 오, 무서운 생각을 하고 있네요. 뭐라고? 조조가 익주로 공격해 들어왔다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건이 되지 않음에도 출진했다는 것은 아마 뭔가 초조해서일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도 속히 출전해 아예 역으로 한중까지 밀고 들어가면 됩니다. 좋다. 그럼 그렇게 하자. 자룡, 그대는 한수로 진격하게. 알겠습니다. 황충, 그대는 정군산을 공략하도록. 알겠습니다. 좋다. 정군 출진하라. 이번에는 한중을 손에 넣는 것이다. 이제 드디어 조조와 유비가 제대로 맞짱을 뜨네요. 황충, 정군산을 점령하러 가고요. 조운은 한수를, 유비는 청탄산을 공격하러 갑니다. 그럼 이번에는 조운이 안 나오나요? 일단 저장을 한번 하고요. 장비, 낙일군 얻었습니다. 낙일군. 범위 공격 2격이네요. 범위 공격 2격. 황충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위연, 조운들은 다 출전 불가고요. 황충, 위연, 뭐야? 이번에 4명 나가네요. 4명. 그렇다면 마초가 갖고 있는 이거를 위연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와소, 검, 검을 얻은 게 2000검, 유봉에게는 자웅일대검을 주죠. 여기는 자웅일대검과 황금갑옷을 주겠습니다. 마속에게는 뭘 주면 좋을까요?
학창을 주죠. 오케이. 자, 한번 하고 가보죠. 정군산 전투입니다. 4명이서 싸우네요. 주공의 명을 받들어 이 정군산을 접수하러 왔다. 하후연, 네 놈의 운명도 오늘로 끝이다. 하, 늙으니까 노망이라도 단단히 난 모양이군. 내가 친히 저 세상으로 모셔주마. 하후연 장군, 접근이 오는 대로 이 손에서 알아서 처리될 테니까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도 없소이다. 4명이서 어떻게 깨죠? 우금도 있는데요. 조인도 있고요. 하후연을 쓰러뜨려라. 모든 대화와 일기토를 본다. 조황비전을 준다고 합니다. 오호, 이게 쉽지 않은 전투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무력을 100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유봉, 지력이 100이 됐네요. 정신력이 S. 나머지는 뭐야? 통솔. 지력으로 몰빵을 하죠. 나머지는 키워봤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마습은 기합도 못 쓰고요. 황충 무력이죠. 위연도 무력, 무력과 민첩. 오케이. 아, 이게 돌진 공격 먼저 주동 수력을 해주네요. 성을 지키는 게 아니라. 어허, 그러면은 뭐 나쁘지 않죠? 오케이. 뭐 주동 수력을 해준다면야. 저 입장에서 나쁠 건 없습니다. 소보급 위연 화이팅. 오케이. 자, 황충으로 범위 공격 이격 한 번 더. 아, 아쉽네요.
위연. 오케이. 뒤로 빠져서 대보급. 대보급을 외워줍니다. 마석 죽을 뻔했죠? 아, 살벌하네요, 이번에도. 자, 유봉으로 마무리. 오케이. 책략, 대보급. 유봉과 조인의 일기토가 있거든요. 오케이. 어우, 살벌하네요. 아우, 거울 갑옷이라도 입고 올 걸 그랬네요. 오케이. 마무리. 그냥 대보급. 살금살금 조금씩 전진하는 게 포인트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쉽지 않네요. 오케이. 자, 유봉, 우금과 위연의 우금과 유봉의 대화가 있네요. 오케이, 마무리 짓고요. 그냥 대보급. 오케이. 그래서 짤짤이만 치고 있죠. 유봉과 우금의 대화 감상하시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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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오케이. 아, 진짜 보냈네요.
공병인가? 저리 가라, 오지마, 오지마. 그래, 가라. <laughs> 우금이 되게 찌질한 캐릭터로 나오네요. 오케이, 우금 퇴각. 하고 조인과는 유봉과 조인의 일기토가 있습니다. 유봉과 조인의 일기토가 있어요. 생략, 소보급, 짤짤이, 유봉과 조인의 일기토. 최강의 골빈 바보. 일기토 감상하시죠? 덤벼라 보병아. 골빈 바보. <laughs> 유봉이 조인을 두들겨 패네요. 왜 안 죽어? 이 정도면 뭐야, 두들겨 패는데 뭐 버프도 안 걸리고 이 정도면 죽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나이스. 신비의 물. 대보급으로 위안 회복. 와, 와우. 자, 이격이 이렇게까지 가네요. 자, 장합과 위연의 일기토가 있거든요. 뭐야, 못 죽였네. 생략, 도견. 오케이, 마무리. 장합과 위연의 일기토가 있기 때문에 장합과 위연의 일기토, 그리고 장합과 황충의 대화가 있습니다. 오케이. 장합과 어디 갔어? 황충 때려주고, 오케이.
죽이고, 맞고, 죽이고. 좋아요. 마속은 대보급으로 황충 회복. 오케이, 위연이 바로 와줬죠. 위연과 장합의 일기토입니다. 장합 좀 잘생겼네요. 뭐야? 챙 소리가 안 났어요. 어우, 장합 건방진 놈. 황충과 장합의 대화도 봐보죠. 승부를 들어보자. 오직 하후연이다. 오케이, 장합도 퇴근 시켜주고요. 뭐 공기병들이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유인을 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전약 대보급. 오케이. 이격. 아우, 나이스. 아, 밑으로 쏠 걸 그랬네요. 아니, 또 생각 짧았네. 좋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마속이 있다. 마속으로 마무리. 자, 슬슬 거의 마무리가 다 되어가죠. 저장 한번 하고요. 하후연도 슬금슬금, 유봉도 슬금슬금. 하후연과의 일기토를 보면 끝나거든요. 시나리오는 끝이 납니다. 끝이 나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만약에 저거 전멸시키고 싶다고 하시면 하후연과의 일기토를 맨 마지막에 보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자, 오케이. 생략, 도견. 오케이, 마무리. 하후연과 보병 정욱. 생략 소보급으로 회복. 황충. 자, 하후연과 군사 전홍. 하후연은 뭘 갖고 있나요? 조황비전. 기동타격 3% 거리에 비례하여 추가 피해를 입힌다고 하네요. 저거 뺏어와야 되는데. 생략 소보급. 오케이. 자, 위연으로 정욱을 한 방에 보내겠습니다. 때리고 반격 들어오고 나이스 샷. 오케이. 유봉 안으로 쭉쭉 들어가고요. 나이스. 이게 자웅일대검이죠. 황충은 이격을 이용해서 하후연을 괴롭혀 주겠습니다. 어우! 뭐야 이거? 아니, 풀피 위연인데요? 와, 이거 방금 풀피 위연입니다. 풀피 위연. 이거를 그냥 한 큐에 보냈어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방금 벌어졌습니다. 오케이. 마무리하고요. 하후연과 황충의 일기토 감상하시죠. 나와 승부를 겨뤄보자. 은퇴자 집에서 배트나 뗄 것이지. 하후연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감상하시죠.
아, 바람소리. 누가 하나 맞았어요. 호연의 마지막. 마지막 멋있네요. 자, 이렇게 하면 조황비전까지 획득을 했고요. 정군산 전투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 평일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회사를 갔다 와서 좀 피곤해서 오늘 영상 두 개만 찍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조운신전 5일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